아버지! 전 오늘 이 만년필을 들고 십일 층이나 되는 계단을 뛰어내려왔어요. 그러다 그 오피스텔의 중간쯤에서 갑자기 멈춰섰죠. 저는 거기서 하늘을 올려다봤어요. 전 거기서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것을 봤죠. 일, 먹을 거,
내가 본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멋있다고도 말했고 불편해하시진 않겠지? 아, 못생겼어. 그래, 나 내가 못생긴 거 알아.
나 미스 다링이에요. 미스 다링. 미스 다링이 무슨 뜻이냐면 사랑스러운 여자다? 그런 뜻이죠. 물 한 잔만 줄래요? 물인지 술인지 모르겠네. 나도 완전히 취했거든요. 그게 뭐 어디 마음대로 되나요?
아, 영배야. 아, 야, 나, 나, 나 한 번만 도와주라, 한 번만. 아니, 내가 최근에 어떤 여자를 알게 됐거든? 아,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절대 아니야. 아, 아, 아니, 근데 이 여자가 아, 밤 열 시만 되면 아, 지 사진을 보내요.